중앙이 실패했을 때 단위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한 줄 결론. 단위는 중앙을 대신해 권력을 잡지 말고 중앙을 향해 빛을 세워야 한다. 가장 먼저 할 일, 분리하지 말고 분별하라. 즉각 분리, 감정적 이탈, 분노에 의한 단절. 성경은 이것을 치유가 아니라 도피로 봄. 먼저 분별. 중앙의 실패가 개인 죄인가, 구조적 죄인가, 일시적 실수인가, 반복적 은폐인가, 회개 가능성이 있는가, 거부하는가. 단위의 첫 책임은 정확히 보는 것. 자기 단위를 먼저 거룩하게 지킨다. 중앙이 무너졌을 때 단위가 함께 무너지면 공동체는 끝난다. 단위가 즉시 해야 할 4가지. 자기 영역의 죄 차단, 말의 정직 유지, 약자 보호, 덮는 문화 거부. 이건 중앙 비판보다 먼저 해야 할 일. 질서 안에서 말한다. 은밀한 권면, 공식 채널 요청, 공동책임 촉구. 이 순서를 건너뛰면 진실도 폭력이 되고 정의도 반역이 된다. 대신하려 하지 말고 요청하라. 단위의 위험한 유혹. 우리가 더 거룩하다. 우리가 새 중심이 되자. 중앙 없이 가자. 성경에서 이건 고라의 반역 패턴, 단위의 바른 태도. 우리가 대신 서겠습니다. 중앙이 다시 서도록 요구합니다. 햇빛 처리를 요구하되 칼은 들지 않는다. 단위의 역할, 햇빛 요구, 절차 촉구, 피해자 보호, 기록 보존. 단위가 해서는 안 될 것. 판결, 처벌, 낙인, 선동. 판결은 중앙목, 단위는 증언자. 여섯 번째, 중앙이 끝까지 거부할 경우 이때 성경은 두 갈래만 허용합니다. 거룩한 거리두기, 죄에 참여하지 않음, 구조적 공범 거부, 양심 보호. 다윗이 사울을 떠났으나 왕권을 찬탈하지 않은 방식, 남은 자로 서기, 숫자 축소 감수, 영향력 포기, 정결 유지, 엘리야 예레미야 패턴, 소수지만 하나님과 동행. 절대 해서는 안 되는 5가지. 공개 폭로로 여론 재판, 분노 기반 집단행동, 새로운 권력 중심 형성, 영적 우월감 선언, 하나님이 나에게 직접 말씀하셨다 남용. 이 5가지는 중앙 실패보다 더 큰 파기를 부름. 최종 행동 공식, 분별, 자기 거룩, 질서 있는 말하기, 햇빛 요구, 권력 거부, 남은 자로 서기. 중앙이 무너질 때 단위의 사명은 대체가 아니라 증언이다. 주님, 침묵하는 공범도 칼을 드는 의인도 되지 않게 하시고 빛을 들고 서 있는 남은 자가 되게 하소서. 아멘.